안녕하세요. 소향입니다. 오늘도 짬짬이 시간내셔서 내 손안의 책방으로 마실오십시오. 띵동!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이 도착했습니다. 오늘 소개할 책은 오래도록 읽힐 대단한 작품이 나왔다. 출간 직후 일본 출판계를 들끓게 한 압도적 필력. 어둡고 긴 방랑길 위 빛나는 저녁달처럼 서로의 구원이 된 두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지은이는 나기라 유, 옮긴이는 정수윤, 발행은 은행나무입니다. 서점 대상은 일본의 전국 주요 서점 직원들이 그의 가장 팔고 싶은 책을 투표해 선정하는 문학상입니다. 다양한 연령대의 직원들이 참여하는 만큼 대중성은 물론 문학성까지 고루 갖춘 작품이 선정됩니다. 2020년 서점대상을 수상한 유랑의 달을 출간 직후 대단한 소설이 나왔다는 평과 함께 각종 서점 1위를 차지하고 제41회 요시카와에이지 문학 신인상 최종 후보에 올랐습니다. 섬세한 인물 구성과 감정 묘사로 일본 독자들의 전폭적인 지지를 받은 소설은 출간 1년 만에 37만 부 판매를 기록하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타인에 대한 이해와 공감이 결여된 현대사회에서 주인공들은 힘겨운 여정을 거쳐 모든 장벽과 구분을 초월한 유대를 이뤄냅니다. 디지털 타투, 데이트 폭력 등 자칫 어두울 수 있는 소재에도 불구하고 무게감이 느껴지지 않는 필치와 예측 불가능한 서사가 마지막까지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10년 동안 장르 문학계에서 활동하다 처음 도전한 문예 소설로 서점대상을 거머쥔 작가 유기라 유의 소설은 독자들에게 신선한 충격과 함께 가슴 저릿한 감동을 선사합니다. 자, 그럼 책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내 손안의 책방과 함께 즐거운 시간 되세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사랑입니다. 우리 집은 오래된 시형 아파트였지만 지금껏 놀러간 어떤 친구 집보다 멋있었다. 빗물 자국 가득한 잿빛 베란다는 여름이면 정글처럼 꽃과 채소로 가득했다. 짙은 갈색 대나무로 만든 빨래걸이에는 이국적인 금속 새장이 걸려있고 그 안에 자기로 된 작은 새가 모기향을 물고 있다. 모조 청자에는 여름 축제에서 낚은 금붕어가 헤엄치고 있다. 나도 어른이 되면 아빠 같은 사람과 결혼해서 엄마처럼 즐겁게 살아야지.
아, 나도 빨리 어른이 되고 싶어. 그렇게 서둘러 어른이 될 필요는 없어. 아빠가 나를 꼭 껴안아서 사이다를 쏟을 뻔했다. 나도 안아줘. 엄마의 말에 아빠가 손을 뻗어 나와 엄마를 꼭 껴안았다. 아빠와 엄마와 나, 물방울 가득 맺힌 푸른 에메랄드 쿨러와 사이다에 빛이 비치고 모든 게 꿈처럼 아름답다. 아빠와 엄마가 위험한 사람이라 해도 나는 두 사람이 너무 좋았고 위험한 일에 아무런 불편함도 느끼지 못했다. 그때가 나의 봄날이었다. 그 행복이 영원히 지속될 거라고 나는 믿었다. 지금은 엄마 아빠랑 같이 안 살아? 응. 이모 집 애물단지가 되었어. 이 말투는 다카히로한테서 옮았다. 이모 집에서는 잠을 잘 못 자? 간단한 질문이었지만 나는 대답할 수 없었다. 어물쩍 얼버무리며 어? 하고 고개를 갸웃했다. 원래 자리로 되돌려놨네. 햇볕 좀 보게 하려고 했더니 창가에 놔두었던 물풀의 나무가 방구석으로 돌아와 있었다. 나는 소파에서 내려와 가늘고 긴 물풀의 나무 앞에 비틀비틀 섰다. 이 나무는 왜 이렇게 작고 기운이 없을까? 샀을 때부터 그랬어. 가격이 쌌어? 아니, 다른 물풀의 나무랑 같은 가격이었어. 나는 기운 없는 가지를 가만히 만졌다. 근데 나라도 이 나무 샀을 것 같다. 어째서? 나랑 비슷하니까. 지금의 나는 세상 모든 가여운 것들에 공감하고 만다. 옛날에는 안 그랬는데 나는 슬퍼져서 작고 야인 물풀의 나무가 더욱 친근하게 느껴졌다. 후미는 왜 이 나무를 샀어? 후미도 나처럼 불행한 걸까? 작아서. 작은 게 좋아? 질문하며 후미가 로리콘이라는 사실을 떠올렸다. 로리콘은 작기만 하면 뭐든 다 좋아하나? 인간 여자아이도 나무처럼 취급할까? 하지만 언젠가는 다들 커. 내가 윤기 없는 이파리를 매만지며 말했다. 얘도 금세 가지가 굵고 잎이 가득한 어른 풀풀의 나무가 될 거야. 그럴까? 그럼 어른이 되지 않는 아이는 없는걸? 그렇게 말하며 돌아보자 후미는 무릎에 얼굴을 묻었다. 왜 그래? 괜찮아? 후미의 곁으로 가 웅크리며 가만히 살폈다. 후미는 표정에 변화가 없어서 무슨 생각을 하는지 모르겠다. 지금은 새까만 구멍 같은 눈으로 사람을 무서워하는 강아지처럼 웅크리고 있다. 내가 심한 말을 했다. 후미, 공원 다녀와. 왜? 매일 여자아이를 보러 가잖아. 나는 후미의 기분을 풀어주려고 밝은 목소리로 말했다. 다녀와. 나는 후미의 취향이 아니잖아. 취향? 작은 여자아이에도 여러 가지 타입이 있을 거 아니야. 괜찮아. 누구나 취향은 있는 거니까 내 걱정 말고 다녀와.
신세진 사람답게 말해보았지만 방금 그 말은 로리콘을 건드는 발언인지도 모른다. 하지만 내 안에서는 후미가 로리콘이라는 사실과 위험인물이라는 사실이 완전히 분리되어 있었다. 후미는 빗속에서 내게 우산을 씌워주었고 저녁으로 아이스크림을 주었고 침대를 양보해 주었고 자기는 거실에서 잤고 아침 식사를 준비해 주었고 집에 가고 싶으면 가라고 메모까지 남겼다. 너무 신사적이어서 두려워할 여지가 없다. 게다가 후미는 여자아이를 그저 보기만 했다. 귀엽다고 좋아한다고 생각하는 것도 안 될까? 그렇다면 머릿속으로 여러 번 디카이로를 죽인 나는 어떤가? 생각하는 것만으로도 죄가 된다면 그건 어떤 죄일까? 나는 감옥에 갈까? 공원은 안 가. 곰곰이 생각에 잠긴 내게 후미가 말했다. 내 걱정은 말라니까? 그게 아니야. 내가 있으니까 됐어. 내가 후미의 타입이 아닌데도? 그래, 타입이 아니라도. 후미가 내게 손을 뻗었다. 나는 피했어야 하는지도 모른다. 하지만 그저 가만히 하얀 셔츠 소매에서 뻗어나온 가늘고 흰 팔을 바라보았다. 아빠를 닮은 손이 내 머리에 닿았다. 쓰담쓰담 손바닥의 무게와 따스함이 느껴졌다. 누가 내 머리를 쓰다듬어 둔 것이 아주 오랜만이라는 걸 깨닫자 슬픔이 몰아쳤다. 사라사야? 응? 내 이름 가나이 사라사. 어제부터 일체 물어보지 않으니 내가 먼저 자기소개를 했다. 후미는 아 싶은 얼굴이다. 정말로 나에게 관심이 없는 것 같아서 기분이 이상했다. 자, 사라사짱? 사라사. 어? 짱은 없는 게 좋아. 후미가 후미씨라고 불리는 걸 싫어하듯이 나는 사라사라고 불리고 싶다. 사라사, 사라사. 정말로 예쁜 이름이네. 사라사라는 이름에 염색 무늬가 들어간 외국 옷감이 있다고 아빠가 알려줬다. 사라사라고 불리며 내가 먼 나라에서 온 아름다운 옷감이 된 것 같은 기분이 들었다. 부드럽고 어떤 모양이든 가능하다. 하지만 아빠는 두 번 다시 내 이름을 부를 수 없다. 사라사? 후미가 나를 불렀다. 감미롭고도 서늘한 간유리 같은 목소리다. 아빠 목소리는 모카신으로 부드러운 가죽처럼 낮고 축축했는데 전혀 다르지만 천천히 스미는 느낌이 비슷하다. 나는 아빠가 보고 싶어 견딜 수가 없었다. 후미, 나 있잖아. 여기 쭉 있어도 돼? 울 것 같은 목소리였다. 후미는 가만히 나를 보았다. 제발 부탁이니 안 된다고 하지 마. 나는 속으로 빌었다. 좋아. 정말? 후미가 고개를 끄덕였을 때 가슴 깊은 곳에서부터 안도감이 밀려왔다. 이제 그 집으로 돌아가지 않아도 된다. 여기서 계속 아빠를 닮은 후미와 살 수 있다. 다행이야. 정말 다행이야. 후미는 내 생명의 은인이 되었다.
아무리 입을 다물고 있어도 나의 이름은 나를 자유롭게 놓아주지 않았다. 인터넷에 돌아다니는 정보에 목덜미가 잡혀 초중고, 아르바이트, 직장에서도 내가 가나이 사라사양 유괴사건의 피해 아동이라는 사실이 반드시 퍼져나갔다. 너 유괴된 동안 온갖 짓 다 당했지? 다카히로의 그 말은 세상이라는 것의 정체를 꽤나 잘 드러낸 것이었다. 세상 사람들이 바라보는 혐오의 눈빛은 피해자에게도 해당되는 것임을 알고 아련했다. 위로나 배려라는 선의의 형태로 상처 입은 불쌍한 여자아이라는 도장을 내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쾅쾅 찍어낸다. 다들 자기가 상냥하다고 생각한다. 나는 분명 상처를 입었다. 하지만 내게 상처를 준 건 후미가 아니다. 다카히로는 아무런 벌도 받지 않고 태평하게 대학까지 졸업해서 취직하고 지금도 착한 사람인 척 살고 있겠지. 나는 이모 일가와 연하장조차 주고받지 않는다. 핏줄만 이어졌을 뿐이다. 그보다 내게는 모두에게 호소하고 싶은 일이 있었다. 후미는 이상한 짓을 전혀 하지 않았다. 후미는 아주 착하고 상냥한 사람이었다. 하지만 호소할 때마다 사람들은 나를 동정했다. 길게 뻔한 게임에 억지로 끼어든 기분이었다. 나에게 남은 수단은 반응하지 않는 것뿐이었다. 동정이나 선의도 조용히 웃으며 흘려보낸다. 나는 언제부터인가 침착한 사람이라고 불리게 되었다. 그렇게 자문할수록 나와 료가 올라탄 저울이 불안정하게 기운다. 오늘 아버지가 또 전화했어. 언제 올 거냐고. 일이 바쁘다고 둘러대긴 했지만 할머니도 살아서 만날 날을 손꼽아 기다리신대. 그래? 응, 그 일인데 말이야. 두부를 자르며 말했다. 아, 술 마시니까 두부는 됐어. 파만 있으면 돼. 그러니까 아까 물어봤잖아 하는 말은 속으로 삼켰다. 잘라버린 두부를 용기에 담고 파를 꺼낸다. 칼로 파를 송송 썰며 작심하고 말을 꺼냈다. 고향집 가기 전에 할 얘기가 있어. 뭔데? 내 옛날 사건에 대해서. 긴장되어 심장박동이 빨라졌다. 또 하나의 내가 그만두라고 목소리를 높였다. 하지만 이걸 내버려둔 채 결혼이라는 일생일대의 문제에 답을 내릴 수는 없다. 그거라면 걱정할 필요 없어. 요전에 부모님한테 말씀드렸으니까. 돌아보자 웃고 있는 료와 눈이 마주쳤다. 그렇게 끔찍한 일을 당했는데도 슬픈 기색 없이 강인한 아이라고. 바깥일보다 집안일을 좋아해서 착실하게 가정을 지킬 수 있을 거라고 했더니 아버지도 이해해 주셨어. 이해해 주셨어? 안도가 아니라 반발심이 생겼다. 그렇게 끔찍한 일이라니 뭐가? 슬픈 일은 있었지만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과는 다르다. 나는 바깥일보다 집안일을 좋아하는 사람인가?
착실하게 가정을 지킬 수 있을까? 그것이 나일까? 나 료가 생각하는 그런 일 겪은 적 없어. 엉거결에 털어놓았다. 거리를 좁힐 생각이라면 이 방법밖에 없다고 생각했다. 내가 따라간 거야. 범인으로 알려진 대학생은 아주 상냥했어. 나한테 이상한 짓은 전혀 안 했고 그때 내가 신세를 지고 있던 이모 집보다 훨씬 마음이 편했어. 정말로 나한테 끔찍한 짓을 저지른 건? 료가 고개를 가우뚱했다. 나한테 끔찍한 짓을 저지른 건 사실은 사라사. 내 말을 가로막듯이 이름을 부르더니 나를 세게 껴안았다. 알아. 많이 무서웠지? 달래듯 등을 어루만졌다. 나는 다 알아. 사라사는 아무 짓도 당하지 않았어. 범인은 상냥한 녀석이었어. 로는 응응 하고 여러 번 고개를 끄덕였다. 그때부터 저울 위에 돌멩이가 놓이며 점점 격렬하게 흔들렸다. 오래전부터 내 말은 전해지지 않았다. 배려라는 쓸데없는 필터 덕분에 그냥 웃고 있어도 억지로 참는 거 아니야? 고개를 숙이고 있어도 트라우마 있는 거 아니야? 라는 취급주의 딱지가 붙었다. 비밀을 털어놓은 중고등학교 시절 친구들도 그랬다. 그 애들이나 노나 상냥한 사람이리라. 수많은 사람들 마음속에 있는 힘없고 순종적인 피해자 이미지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언제나 가여운 사람으로 남아있는 한 모두가 나에게 상냥하다. 세상은 그리 차가운 곳이 아니다. 그런 출구 없는 배려로 가득해서 나는 그만 질식할 것 같다. 류는 온화하게 내게 물었다. 이번 주 일요일 야마나시에 갈 수 있겠어? 위로로 가득한 미소 앞에서 나는 미안 하고 대답했다. 아르바이트생 하나가 그만두는 바람에 근무 시간표가 엉망이 됐어. 말이 통하지 않으면 다른 방법으로라도 나의 의지를 관철시켜야 한다. 지금은 야마나시에 가고 싶지 않다. 나는 류에게서 등을 돌리고 맑은 된장국을 끓였다. 하지만 아마도 진실 따위는 없으리라. 이즈미에게서는 이즈미의, 료에게는 료의 각기 다른 해석이 있을 뿐. 나도 똑같다. 내가 아는 후미와 세상이 아는 후미는 전혀 다르다. 그 사이에서 발버둥 친다. 료도 그럴까. 처음으로 료와 나 사이에서 통하는 걸 느꼈다. 여러모로 미안했어. 료가 사과했다. 앞으로는 그런 짓 안 할게. 그런 짓? 나는 료의 입을 통해 구체적으로 확실히 듣고 싶었다. 가게에 전화하거나 폭력을 쓰는 짓. 료는 고개를 숙이며 미안해하고 다시 한번 사과했다. 나는 응 하고 대답했다. 그대로 말없이 있으니 로가 내 손을 잡았다. 꼭 행복하게 해줄게. 미지근한 바람이 불어와 인공 포도향이 방안 가득 넘친다.
나도 어쩐지 과일 냄새에 숨이 막힐 것만 같았다. 포도라고 밖에는 할 수 없는, 그러나 포도는 아닌 모조품 냄새. 애정도 그런 것일지 모른다. 세상에 진짜 사랑 따위 얼마나 있을까. 비슷하지만 조금은 다른 것이 훨씬 더 많지 않을까. 진짜가 아니란 걸 어렴풋이 알면서도 다들 내버리지 않는다. 진짜는 세상에 그리 자주 굴러다니지 않는다. 자기가 손에 든 것을 사랑이라고 정의 내리고 거기에 순응하자고 마음먹는다. 그런 것이 결혼인지도 모른다. 르는 2층 자기 방에서 자고 나는 잠들지 못한 채 모기향 연기를 바라보고 있었다. 행복하게 해줄게 라고 르는 말했다. 하지만 나는 내가 무엇에 행복을 느끼는지 잘 모르겠다. 여기저기 닥쳐오는 기분 나쁜 일에서 내 마음을 지키는 사이에 나는 점차 나의 윤곽을 흐릿하게 만들고 말았다. 내가 무엇에 상처받고 무엇에 기뻐하며 무엇에 슬퍼하는지 무엇에 화내는지 모르겠다. 내가 나로 살기 위해서 없어서 안 되는 것 같은, 더할 나위 없이 절실하게 필요로 한다 해도 나는 후미와 키스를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지 않고 하물며 자고 싶다는 생각은 절대로 들지 않는다. 후미와는 그저 함께 있고 싶고 싶을 뿐이다. 그런 기분에 붙일 수 있는 이름이 떠오르지 않는다. 사람과 사람이 그저 같이 있는데도 눈에 보이지 않는 법칙 비슷한 것이 있다. 나와 후미는 처음 만났을 때부터 그 법칙에서 튕겨져 나와 늘 갈 곳 없는 사람 같았다. 그건 무척 피곤한 일이었다. 나는 아이스크림을 핥으며 하늘을 올려다 보았다. 어디 먼 데로 가고 싶네. 깨끗한 밤하늘에 알루미늄을 닮은 작은 달이 걸려있다. 먼데? 아무도 없는 곳, 상식이나 법칙이 없는 곳. 무인도? 좋네. 무인도 최고다. 하지만 무인도에는 아이스크림 안 팔아. 섬에는 작은 배가 있어. 그걸 타고 장 보러 가면 되니까 괜찮아. 도로하는 길에 다 녹을걸? 배에서 먹으면 되지. 만화 영화는 볼 수 있어? 그럼 사람은 없지만 와이파이는 터져. 그러니까 트루 로맨스도 볼 수 있어. 그러니 얼마나 좋아? 정말로 그런 섬에 있으면 좋을 텐데. 후미랑 나밖에 없는, 이 세상 어디에도 없는 꿈의 섬. 오겠다고 한 날에서 2, 3일이 지나도 안자이 씨는 돌아오지 않았다.
몇 번이나 전화를 했지만 연결되지 않았고 문자도 무시했다. 내가 출근하기 전에 후미가 리카를 보러 왔다. 하지만 리카는 이불에서 나오지 않았다. 어제 계속 운 것 같아. 낮에 오므라이스라도 만들까? 케첩으로 이름도 쓰고. 고마워. 조금은 기운을 내주면 좋겠는데. 친구하고 연락은? 고개를 가로젓는 나에게 후미는 그렇구나 하고 말했을 뿐이다. 쉽게 아이를 떠맡으니 그렇지 라거나 무슨 전조를 못 느꼈느냐. 이제 앞으로 어떨 것이냐. 당장 경찰에 신고해라. 보통은 그런 말을 할 법한데 하지 않아도 알만한 말을 굳이 꺼내지 않는 게 고마웠다. 그날 오후 본사에서 사람이 나와서 스태프룸으로 불려갔다. 당연히 정사원 채용 문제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조금 묻고 싶은 게 있다며 주간지를 넘겨주었다. 아직도 끝나지 않는 가나이 사라양 유괴 사건. 제목이 눈에 들어온 순간 손끝까지 얼어붙었다. 소년 범죄의 실명 보도는 불법이었지만 언론의 자유라는 명목으로 인권 따위는 눈곱만큼도 신경 쓰지 않는 것으로 잘 알려진 가십 잡지였다. 어제 본사 사람이 발견했는데요. 본사에서 온 중년 남성은 어떻게 말해야 좋을지 몰라 곤란해하는 분위기였다. 주간지는 지난주에 발매된 것이었다. 흑백 4페이지다. 15년 전에 일어난 나의 유괴 사건에 대한 보도라는 형태로 흑백 사진이 실려 있었다. 지금 사는 아파트 베란다 너머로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 나와 후미가 찍혀 있었다. 화질은 조악했고 눈은 가려져 있지만 우리를 직접 아는 사람이라면 알아볼 것이다. 과거 유괴 사건의 가해자와 피해자, 그들은 지금 어떤 관계인가 하는 내용의 기사였다. 피해 아동은 가해 소년에게 받은 쇠뇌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지금도 가해 소년과 같은 아파트에서 살고 있다. 어린 무라사키 노우에를 처음 본 히카루 겐지까지 들먹이며 추악한 현대의 겐지 이야기라는 문장이 이어졌다. 이것은 철저히 스톡홀름 증후군이며 그녀를 도와줄 누군가가 필요하다는 말로 끝을 맺고 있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사람이 약하기 때문에 품는 어두운 면과 함께 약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에게 의지하며 더불어 사는 법을 배우는 과정을 섬세하게 그려냈습니다. 관계를 다루는 장르에서 다져진 섬세한 감정 묘사와 당사자들이 관계의 진실을 지고 있다는 인간사의 본질을 포착하는 솜씨는 가히 압권이라 할 수 있는 소설 유랑의 달을 추천합니다. 오늘도 많이 웃으시고 행복하십시오. 이번 주 목요일에 새로운 영상으로 또 만나 뵙겠습니다. 안녕!